제가 매년 연초쯤 됐을 때 바둑이 늘려면 이라는 바둑 강좌라기보다는 전체적인 개괄적인 공부를 위한 방법을 설명하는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 2024년에도 또 새롭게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 자, 제가 바둑이 처음부터 흔히 얘기하는 기원 1급 2 된 건 아니잖아요. 저도 아주 어렸을 때 바둑을 배웠지만 한 5살 때 배웠습니다. 그런데 1급 소리를 듣게 된 거는 나중에 대학교 한 3, 4학년 됐을 때예요. 그러면 그 전에 아주 처음에는 바둑 되게 못 뒀겠죠. 그러다가 제가 중학교 2학년 즈음에 그때 당시 기원급수랑 9급이나 됐을까 말까 되게 못 뒀어요. 그랬는데 형이 이제 대학에 입학하면서 월간 바둑이라는 잡지를 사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이제 바둑책을 처음 봤는데 완전히 경이롭더라고요. 그때 바둑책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면서 야, 이런 수들, 정석이란 게 이런 게 있었구나, 이런 걸 생각을 했어요. 자, 근데 이게 예전에 배웠던 정석은 사실 프로기사들이 그냥 경험으로 쓰여서 만들어진 정석들인데, 그게 이제 수치화된 게 인공지능 강좌거든요. 근데 인공지능 바둑 강좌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옛날에 정석이라고 나와 있는 것 중에 한 8, 90%가 틀렸습니다. 그러면 그거를 쓰면 절대로 안 되는 거냐? 그 옛날에 쓰였던 정석들 중에서 지금 쓰면 너무 손해니까 쓰면 안 되는 게 있고, 그 당시에도 좋은 정석이라고 했는데 지금 보면 약간 인공지능 볼 땐 요만큼 손해긴 하지만 지금 둬도 크게 탈이 없는 그런 정석이 있습니다. 자, 일단 제가 바둑판도 옆에 띄워놨으니까 같이 한번 얘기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이 두잖아요. 그리고 3, 3에 많이 두지만 걸치는 수. 자, 이 걸치는 수를 악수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인공지능도 악수라고 하지 않는 수입니다. 자, 여기에서 그냥 인공지능 수라고 하면은 손을 빼고 받지 말고 3, 3에 들어가라고 하는데, 그럼 옛날 정석대로 이렇게 받는 거를 악수라고 할 수 있느냐? 악수가 아니라는 거죠. 둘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옛날에 정석 이렇게 날일자로 두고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는 요 정석 여기까지 가면은 흑이 인공지능이 분석을 했을 때 맨 처음에 시작하면은 백이 0.2집 정도 우세하다고 나왔습니다. 범위 6집 반일 경우에요. 그런데 여기까지 되면은 백이 0.5집 정도 우세해요. 그러니까 이 좌하귀에 정석이 진행된 거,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수가 진행이 된 다음에 흑이 0.3집을 손해봤다.
제가 이런 얘기하면 짜증나시죠? 아니 0.3집이 뭐 도대체 뭐 어쨌다는 건데? 이런 생각이 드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생각하신 게 맞아요. 두셔도 됩니다. 옛날에 이게 바둑 정석 중에 가장 오래된 정석 중에 하나인 뭐 한 몇천 년 동안 두어왔던 이 좌하귀 정석이 이게 흑이 그렇게 못 둘 정도냐. 다만 더 좋은 게 있으니 새로운 유행 포석, 유행 정석을 여러분들이나 저나 두는 것뿐이고, 프로기사들은 0.1집에도 민감해하는 사람들이니까 이걸 안 두는 것뿐입니다. 자, 그런데 이 형태에서 그럼 프로기사 말고 인공지능은 뭐라고 하느냐 보면은, 만약 여기까지 받아주면 다음에 흑은 이렇게 3, 3에 들어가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백도 요 좌하귀에서 흑이 손을 뺐잖아요. 정석이 진행되는 도중에. 그래서 이렇게 강하게 응징하고 싶겠지만 그러지 말고 그냥 3, 3에 또 들어가서 두는 게 가장 좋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두라고. 그러면 여기서 뭐 이렇게 뭐 빠지고 이렇게 둔다든가 이런 식으로 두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 둬야 백이 0.5집이 유리한 거예요. 여기 정석을 흑이 이렇게 두다 말았다고 바로 응징하러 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근데 이런 거를 프로 기사들 중에서 초일류기들 이런 거 완전히 면밀하게 분석해서 공부하는 기사들은 여기까지 다 알 수도 있겠죠. 저는 지금 이거를 요번 영상을 찍으려고 일부러 카타고로 이렇게 놔봤으니까는 아는 거지, 한 내일 지나면 또 까먹을 거예요. 이걸 어떻게 이런 자질구레한 것까지 다 기억을 하십니까? 당연히 기억을 못하죠. 그러면 이제 또 하나 더 나가겠습니다. 이렇게 붙이는 정석, 붙이고 2단 젖히기. 여기 인공지능 시절에 가장 많이 변화된 정석이다 라고 하는 게 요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 인공지능 시대의 정석은 이걸 단수를 치고 있고, 여기를 둘 때 여기를 민다든가 여기를 빠진다든가 여러 가지 변화의 정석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예전에 인공지능 시대가 되기 전에 대표 정석은 원래 여기 그냥 있는 거였습니다. 그냥 있는 수예요. 그냥 있는 거. 그러면 흑이 이 수는 꼭 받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돼서 여기 정석이 끝 1단락이에요. 그럼 여기까지 되고 다음에 이제 백은 또 이제 우상계 들어가겠죠. 인공지능 정석이니까. 그럼 이건 어떻게 되냐? 아까 뭐라 그랬죠? 백이 0.2집 좋게 출발한다 그랬는데 이 좌하귀 정석은 지금 인공지능 시대에 백이 약간 손해라고 그랬어요. 근데 옛날에 많이 쓰던 정석이란 말이에요. 많이 손해가 돼서 지금 여기 3, 3에 들어가는 거로 되면은 백이 얼마나 손해봤냐? 지금 백이 유리한 게 0.1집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좌하귀에서 백이 손해본 게 역시 0.1집밖에 손해를 안 봤으니까 옛날 정석 두셔도 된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정석이라고 그래서 두면은 안 된다. 옛날 정석 수순이 긴 정석들이 있거든요. 그런 정석들 중에서는 완전히 당시에 몰라서, 프로기사들이 몰라서 잘못된 수순으로 가다했는데 그거를 상대방이 또 잘 응징도 제대로 못했기 때문에 지금은 정석화된 그런 정석들이 있었었는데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해봤더니 그건 말도 안 되는 정석이었다. 이런 것들은 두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이 모르면 괜찮은데 상대방은 공부해갖고 왔어. 그래서 그거에 당하면 정석이 끝나는 순간에 막 서너 집씩 손해를 보는 경우도 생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아니고 이렇게 0.1집, 0.2집, 0.3집 이렇게 손해보는 정석이라고 옛날에 배우셨던 것들은 사실 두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기본적으로 아, 옛날 건 무조건 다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다는 겁니다. 저는 바둑 공부를 아까 할 때 월간 바둑이라는 잡지를 보면서 공부를 시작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그때 월간 바둑을 처음 보면서 월간 바둑에 예를 들어서 이달의 정석 그러면서 이제 앞에 이렇게 정석이 소개되어 있는 게 있었어요. 거기서 제가 봤을 때 초창기에 굉장히 충격을 받았던 정석인데 그 모양 하나 소개시켜 볼게요. 이런 형태로 됐을 때 이 밑으로 붙이고 이렇게 치받아서 이 작은 눈사태형 정석이라는 거 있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치고 빠지고 이렇게 빠지면 흑이 여기를 꼬부리고 여기를 폭으로 칠 때 여기를 단수를 치는데 이때 여기 끊어서 이걸 따고 나오고 요걸 단수 칠 때 이거를 딸 수는 없죠. 이거 다 죽으니까. 그러니까 그걸 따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나가고 따내고 이렇게 두는 데까지 이게 정석이다 라고 하는데 이 막 돌고 돌아가는 막 서로 따내고 따내고 그러면서 빵빵 떼내서 균형을 잡힌 정석이라고 나오는 걸 보고 오 신기해 라고 생각했습니다. 제가 9급 시절입니다. 기원 9급 시절. 근데 사실 이 형태는 당시에도 이게 원래 흑귀였잖아요. 근데 이게 두 번 빵 따내고 한 번 빵 따냈지만 이게 실리는 백쪽이 좀 더 커요. 그래서 요건 당시에도 백이 약간은 좋다라고 말했지만 정석이니까 취향으로 둘 수도 있다 라는 게 당시의 이야기였습니다. 근데 지금 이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을 해봤더니 다음 흑의 블루스팟 자리는 여긴데 여기에 뒀을 때에도 지금 흑이 여기까지의 결과는 지금 1.9집이 흑이 불리해요. 여기다 뒀을 때. 그럼 원래 백이 0.2집 좋았으니까 이 정석 우하기의 정석에서 흑이 1.7집 정도 불리해졌다 라는 거를 깨달으실 수 있죠. 근데 이게 요만큼 뒀는데 1.7집은 그냥 취향으로 둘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는 손해가 좀 크다. 요거를 인식하셔야 돼요. 1.7집 아예 그까짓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건 좀 바둑 느는데 지장이 좀 있습니다. 1.7집은 요만큼 둔 거니까 요만큼 둔 거에서 정석 하나에서 1.7집 손해봤다 그러면 만약 귀 하나당 1.7씩이면 귀 4개가 끝나면은 어떻게 됩니까? 덧만큼의 손해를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흑이 두면 안 되는 거다 라는 거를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건데, 그러면 백은 과연 제대로 둔 거냐? 사실은 백도 원래 잘못 둔 게 있어요. 여기서 백이 이렇게 호구를 쳐서 단수를 유도해서 이렇게 됐잖아요. 이렇게 된 거로 했기 때문에 백이 1.9집, 1.7집을 이득 본 거지만, 사실은 흑이 여기서 2단수를 친 게 악수예요. 왜냐하면은 백이 여기 호구를 친 수가 아까 정수로 좀 이따 설명해 드리겠지만 느는 수에 비해서 한 집에는 조금 못 미치지만 꽤 손해거든요. 원래 여기서는 이 자리가 맥점이다라고 씁니다. 당시에도 예전에도 이 수가 맥점으로 있었지만 변화가 복잡하니 웬만하면 두지 말라 그랬는데 인공지능은 두라고 그럽니다. 여기다 두고 다른 데 둘 수가 없어요. 손을 이런 데 뒀다가는 그냥 축으로 잡히니까 젖히고 할 틈이 없이 무조건 여기다 둬야 되거든요. 그러면 흑이 이 자리를 선수하고 이렇게 막아서 귀에 두 점을 잡습니다. 그러면 백도 여기를 두면 이렇게 해서 이 두 점이 잡히고 그냥 잡히고 여기 끊을 때 이때는 이렇게 쳐놓은 다음에 여기를 잡아버리잖아요. 그럼 이 두 점을 살리겠다 여기를 이렇게 길 수도 없는 노릇이고 그러니까 이거는 안 되는 거고요. 막지 않고 먼저 끊어야 됩니다. 그럼 이렇게 칠 수가 없죠. 나가는 순간 이 석점이 잡히니까. 그러면 흑은 이 오른쪽에서 단수를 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밀어놓고 이렇게. 근데 이거 그냥 뻗을 수도 있고 이거 단수를 쳐놔도 됩니다. 이거는 뭐 맘대로예요. 그리고서 여기를 이렇게 넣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늘고 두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막고 두는 것도 변화가 있다 라고 나옵니다. 인공지능이. 그럼 여기를 빠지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늘어서 이렇게 되면은 계속 기는 거는 이쪽이 좀 곤란해질 수 있으니까 이쪽을 막고 여기를 두면 치중에서 요 귀를 흑이 잡는 것. 이렇게 되면 다음에 이제 백이 이 자리에 두는데 여기까지의 결과는 어떠냐? 지금 흑이 0.3집 좋아요. 그럼 백이 애초에 0.2집 줘야 되는데 0.3집 나빠지면 여기까지의 결과는 반집 정도, 요 우하귀 정석에서 백이 반집 정도 손해를 본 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자, 여러분들은 반집 손해이기 때문에 이걸 꼭 안 두는 게 좋을까요? 두는 게 좋을까요? 원칙은 안 두는 게 좋죠. 그렇지만 오늘은 기분이 좀 꾸리꾸리 하니까 한번 싸워보자 이런 생각을 하셨다면 이것도 그냥 여기까지는 둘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조금 더 좋은 거는 뭐가 있냐?
정수도 알려드려야 되니까. 정수를 보시면요. 원래 아까 여기서 늦게 느는 거거든요. 느는 게 정수예요. 위축이 좋을 때입니다. 그러면 흑은 그때 그냥 맞고 여기 끊으면 이렇게 단수를 치고 나온 다음에 요거 선수하고요. 반드시 이거를 하나 밀어야 돼요. 요거 안 미시고 그냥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게 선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씌워서 이돌이 물론 탈출할 수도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뛰면 탈출이 되죠. 그렇지만 여기까지의 결과는 이거는 크기 한 서너 집 이상 꽤 손해를 본 결과가 나옵니다. 이렇게 뛰어도 이렇게 두 칸 뛰고 나면 흑이 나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서는 흑은 이걸 밀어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서 그냥 알기 쉽게 둔다면은 백은 뭐 이걸 단수치고 늘고 잡을 때 이렇게 두는 건데 이거는 백이 유리한 게 없고요. 그러면 여기서 최선으로 나가려면 여기서 백은 이런 데를 붙여서 이런 변화를 구하다. 여기 좀 벽을 쌓은 다음에 움직이려고 하는 겁니다. 그럼 백이 이런 걸 뒀을 때 흑이 이렇게 두면은 백은 이제 이쪽을 두던가 여기를 막던가 뭐 어떤 다른 변화를 구하는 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를 다 알면 이제 프로기사가 되는 거고요. 사실 그런 여기서부터의 변화는 너무 복잡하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과연 다 알 수 있느냐. 솔직히 제가 이거는 그 정답이 뭐다라고 여기까지 붙이는 데까지만 이제 블루스팟 인공지능이 보여주니까 알겠지만 이 뒤의 변화는 너무 복잡해서 솔직히 저도 모르겠습니다. 못 외워요. 영상을 찍을 수는 있죠. 다 만들어 놓고 보면서. 근데 끝난 다음에 제가 머릿속에 남질 않아요. 외울 수가 없어요. 그런 거를 다 알면 좋으냐라는 겁니다. 제가 오늘 바둑이 늘려면이라 놓고 웬 정석강의 비스무리한 것만 하고 넘어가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이런 거예요. 옛날에 공부하셨던 정석들 그 중에서 잘못됐다라고 알려진 거는 가급적 두지 마시라. 그렇지만 새로운 형태의 정석들, 인공지능이 만들어준 새로운 정석들, 여기에서 이렇게 붙여서 나가는 이런 정석들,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는 거, 이런 거를 기본은 아셔야 된다. 근데 사실 이제 제가 올해 이제 완전히 새로 예전에 찍었던 내용을 반복하는 걸 수도 있지만 조금 다시 해서 약간 예전에 제가 찍었던 건 솔직히 1급 분들, 흔히 기혼 1급 분들 아주 좋아하셔서 아우 정리해줘서 깔끔하게 정리해줘서 좋아, 아주 그냥 바둑 느는데 좋았는데 사실 바둑이 1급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강의를 영상을 찍으려고 했던 거 아닌데 결과가 그렇게 된 거거든요. 사실은 중급자분들도 많으신데 그분들도 알고 싶은 것, 그리고 그분들이 알기에는 너무 복잡한, 그분들이 알기에 복잡하다는 건 사실 저도 영상을 찍어놓고 이틀 지나면 다 까먹는 그런 내용들은 설명은 저도 뭐가 결론이다라고 위해서 해드릴 수는 있으나 가급적이면 앞으로 올해 2024년에 새로 찍을 영상들, 강좌들은 중급자분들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위주의 정석 강좌로 새롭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바둑이 늘려면이라고 해놓고 왜 그런 소리를 하냐 그러면은, 제가 아까 이 우하기에서 소목 작은 눈사태형 정석을 설명을 해드리고 이런 걸 얘기를 해드렸는데, 사실 여기에서도 백이 제일 두는 단수는, 좋은 수는 단수를 치는 거지만 2등은 여기 빠지는 거예요. 차이가 거의 없거든요. 요런 것까지 다 알면 좋아요. 다 알면 좋은데 이건 저도 아는 겁니다. 이렇게 두고 단수 치고 이거를 잡으면 이렇게 두는 거다. 이게 정석인 건데, 이게 상대방이 팻감이 있을 때, 흑이 팻감이 많을 때는 이 단수를 쳐서 이 패를 해서 흑이 패를 이기면은 백이 나빠질 수도 있다. 이런 것까지 같이 알아야 되는 그런 복잡한 상황을 다 과연 알 수 있는가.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건 아까 그 정석을 제가 9급 때 봤다 그랬잖아요. 저는 중고등학교 때 또는 대학교 들어와서도 월간 바둑책을 굉장히 여러 번 봤습니다. 강좌 부분도 여러 번 봤어요. 그리고 여러 번 보면은 똑같은 강좌 설명, 정석 설명을 9급 때 본 거랑 7급 때 본 거랑 5급 때 본 거랑 3급 때 본 거랑 제가 느낌이, 받아들이는 느낌이 완전히 달라요. 1급이 됐을 때 또 달랐고요. 제가 프로가 못 됐으니까 모르는데 프로 기사들이 아마 그거를 다시 보면 또 느낌이 새로울 겁니다. 그만큼 자기가 아는 만큼, 자기 수준에 맞는 만큼만 보이게 돼 있고 그래요. 그렇지만 그 정석을 9급 때 한번 보고 나 아는 거야. 그리고 안 보고 1급이 된 다음에 나 그거 아니까 안 보고 안 보는 사람이랑 9급 때 보고 7급 때 보고 5급 때 보고 3급 때 보고 1급 때 본 사람이랑 향후에 누가 더 바둑 느는데 도움이 될까요? 바둑의 그 기본, 축구든 야구든 항상 유명해진 선수를 보면은 뭐 손흥민 선수나 이런 선수들 보면은 기초가 튼튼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프로기사들 된 사람들도 기초가 튼튼해야 된다. 야구 선수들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정직하게 직구 승부라든가 체력 하체 단련 이런 걸 갖다가 해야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뭐 이상한 변화구에 막 이런 거 하다 보면 어깨 망가져서 나중에는 제 실력을 못 낸다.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이제 주워 들은 얘기니까 잘 모르는 종목이지만 그냥 예를 들어 설명을 했습니다. 기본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어떤 형태에서 기본적으로 요거는 꼭 아셔야 되겠다. 요런 거 위주로 제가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앞으로 올해 새로 영상 찍을 것들은. 그리고 여러분들도 그런 의미에서 그런 기본적인 거를 다 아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거기에 제가 기본적인 것만 설명을 하겠습니까? 또 제 특성상, 제 속성상 조금 더 요만큼 하나 알아두시면 더 좋습니다라는 것도 앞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 중급자, 중고급자분들 앞으로 영상을 찍을 때 또는 제가 영상을 찍을 때 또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때는 아는 거라도 거기에 나와 있는 거를 정확하게 하는 거랑 대충 두리뭉실하게 하는 거랑은 나중에 바둑이 느는데 큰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하나를 알아도 정확하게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옛날에 뭐 이런 집신장사 얘기가 있었죠. 아버지가 오랫동안 집신 제작의 명인이었는데 아들도 만들었지만 이상하게 아들 거는 잘 안 팔리고 아버지 거만 팔았다. 팔렸다. 잘 팔렸다. 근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유언으로 집신을 잘 만드는 비법을 아들한테 가르쳐주는데 털하고 한마디 남기고 죽었다. 그래서 아들이 봤더니 아버지가 만든 집신에는 잔털을 다 다듬었는데 자기는 그 잔털을 안 다듬어서 그 잔털을 다듬었느냐 안 다듬느냐 그 미세한 차이로 집신이 명인이 만든 집신이 되고 한쪽은 그냥 보통의 집신이 됐다라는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바둑 공부를 하실 때 앞으로는 조금 더 정확하게 한 가지만 알아도 돼요. 일단은 한 가지만 알아도 복잡한 변화까지 해도 기본도는 정확한 수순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본도의 정확한 수순도 제대로 기억을 못하시면 그거는 사실은 그 정서 아예 안 보신 거랑 똑같은 거예요. 모르는 것만도 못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정석 공부 이런 거 하실 때, 또 포석 공부 이런 거 하실 때 하나를 하셔도 정확하게 아는 방법, 공부하는 법 이런 거를 익혀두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올해 2024년에 제가 새로운 강좌를 찍을 각오를 말씀드리면서 바둑이 늘려면 영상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